안녕하세요. 힐링마음입니다. 아무도 안 묻더라고요. 요즘 좀 괜찮냐고. 그런데 가만 생각해보면 나도 누굴 붙잡고 나 진짜 좀 힘들다 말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괜히 미안해서 말해봤자 뭐가 달라질까 싶어서 오늘은 저만 알고 있었던 저만의 리셋 버튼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 합니다. 하루하루가 진짜 버거울 때가 있어요. 직장에서는 실수 하나에도 눈치 보이고 집에 오면 아빠로서 또 멀쩡해야 하니까. 근데요, 그렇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왜 이렇게 살고 있지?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작은 의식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. 밤 늦게 차 안에서 혼자 음악 듣기, 햇빛 드는 평일 낮 조용한 카페 가기, 아무 말 없이 10분 동안 아내랑 걷기. 누가 보면 별거 아닌데 저한텐 숨 쉴 틈이 돼주는 시간이에요. 그게 어떤 거든 괜찮아요. 잠깐이라도 세상에서 나 혼자만 있는 느낌을 가져보는 거. 그 시간 끝에 그래 다시 한번 가보자 하는 마음이 진짜로 생기거든요. 이런 얘기 저랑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이라면 공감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나눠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매일 같이 고민 나눠요.